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이제 오늘도 임영웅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 날인데요. 이제 KBS 사장님이 이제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를 홍보를 하셨습니다. 어떻게 홍보를 하셨는지, 어떻게 좀 언급이 됐는지 소개해 드릴 거고요. 또 타 방송사에서 이제 임영웅의 단독 콘서트를 하는 걸 알고 방송에 좀 변경을 줬습니다. 이게 어떤 사연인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단독쇼를 앞두고 이제 임영웅님의 팬분들이 지금 응원에 동참을 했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이제 팬스타 이제 26일에 삼성역에 있는 이제 코엑스 연결 통로 전광판에 이렇게 임영웅님의 응원 이벤트가 지금 광고가 된 상태입니다. 자세히 보면요. 지금 임영웅 첫 단독쇼 응원합니다 라고 써 있고요. 이렇게 연결 통로 전광판에 한쪽 벽면에 다 쫙 임영웅님의 쇼가 좀 홍보가 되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팬분들도 한마음에 이렇게 서울, 부산, 전주 등등 지금 다양한 곳에서 임영웅님의 단독쇼를 지금 많이 많이 좀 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쇼를 보고 좀 마음의 위안을 얻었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거죠. 좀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좀 많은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KBS 연예대상에 이제 임영웅님의 단독쇼가 언급이 됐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나와서 홍보를 하셨어요. 이제 어떻게 된 거냐면 이제 자정이 좀 넘긴 시간이었습니다. KBS 이번에 새로 취임한 사장님이 딱 등장을 하세요. 그러면서 말을 합니다. 자정이 지났으니까 오늘 저녁이 되겠네요. KBS에서 오랫동안 준비했던 임영웅 쇼 오늘 저녁에 드디어 방송됩니다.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탁 얘기를 합니다. 이거 지금 임영웅 쇼 홍보해 준 거죠. 근데 사장님 표정 같은 게 되게 들떠 있어요. 마치 내 아이가 상 탔을 때 이렇게 아빠가 자랑스럽게 이렇게 얘기하듯이 그런 표정이세요. 얼마나 많이 준비를 했고 또 좀 심혈을 기울였으면 이렇게 사장님이 직접 방송 이제 연예 시상식에 나와서 이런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정말 KBS 측에서 많은 공을 들인 걸 또 알 수 있고 또 그만큼 많은 기대를 좀 걸고 있다는 걸 좀 알 수 있죠. 저는 직접 이제 사장님이 말하는 영상을 봤는데 정말 굉장히 뿌듯해 하시더라고요. 정말 KBS 사장님 단독쇼 홍보 제대로 하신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단독 콘서트가 일요일 밤 9시 15분에 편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MBN에서 갑자기 편성을 조금 바꿨는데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제 MBN의 돌싱글즈라는 프로그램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무엇이냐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한번 다녀온 매력 만점 이혼 남녀들의 연애부터 동거까지 좀 이렇게 시즌대로 좀 운영이 되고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제 한마디로 짝짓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녀가 나와서 서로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마음에 드는 상대를 택하고 서로의 이제 마음이 확인이 되면 이제 동거를 좀 하는 거예요. 이제 같이 이제 한 공간에서 지내면서 서로 좀 마음을 알아보고 성격을 좀 맞춰가는 그런 단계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돌싱글즈가 대박이 났습니다. 자세히 보면요, 이제 1회 때는 2%였어요, 시청률이요. 그러다가 4회부터 4%를 찍기 시작했고 지금 계속 4%대를 좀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시청률이면요, 다음 돌싱글즈 3 시즌을 할 때 제작비 확실하게 보장받을 수 있고요. 이 프로그램 잘 나가네. 연출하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인정을 받는 이제 그런 시청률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너무 잘 나와서 이거는 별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종편에서 이 정도면은 정말 잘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이 프로그램이 대박이 난 거예요. 11회, 그러니까 26일 일요일 밤 9시 20분이 마지막 회였습니다. 이 마지막 회가 뭐냐면 이제 동거까지 했던 두 남녀가 서로 이제 마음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만날 것이냐 아니면 만나지 않을 것이냐. 그러니까 최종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제작진들 입장에서는 정말 가장 이제 시청률을 끌어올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 방송이 지금 얼마나 뜨겁냐면요. 지금 MBC 라디오스타 아시죠? 임영웅님이 트롯맨들과 출연을 했었죠. 여기에 범죄심리학자 박지선님이 나왔는데 직접 언급을 하셨어요. 요즘에 푹 빠진 프로그램이 있는데 돌싱글즈2다. 그 프로그램들이 돌싱들에 대한 편견을 많이 없애줬다고 생각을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돌싱들도 서로 사랑하는 마음은 싱글들과 본질적으로 다를 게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재밌는 프로라고 좀 얘기를 한 겁니다. 뭐 이 정도면은 정말 돌싱글즈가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걸 좀 알 수 있는데요. 근데 갑자기 이 MBN 돌싱글즈 제작진이 예고를 했습니다. 26일이죠. 이제 오늘 드디어 이제 마지막 회 돌싱 남녀의 선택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데 다음 주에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번 주는 뭐를 하냐? 여태까지 했던 방송을 좀 편집을 해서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리꾼들이 이러는 거예요. 왜 이런 편성을 하는 거지? 이유가 뭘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어느 한 누리꾼이 아, 혹시 임영웅쇼 때문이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맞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이 프로그램을 좋아하는 누리꾼들은 어떻게 임영웅 쇼랑 시간이 비슷하다는 이유만으로 지금 이렇게 방송이 한 주가 미뤄질 수가 있냐, 너무 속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아래 답글들로 응, 대단하긴 해. 또 어떤 댓글은 어어 라고 써있는 것도 있고요. 또 어떤 댓글은 부모님 세대는 BTS를 능가하는 인기를 얻고 있어, 이런 글도 있고, 또 이런 댓글도 있어요. 진짜 인기 많아. 우리 엄마는 26일 날 안방에 TV를 선점하신다고 선포를 하셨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아래 어떤 분은 우리 엄마도 26일 날 그거 꼭 봐야 한다고 하셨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또 그리고 돌싱글즈가 꼭 이렇게 싱글들이나 돌싱들만 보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이제 30대, 40대 분들 되게 많이 보고 20대 분들 되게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돌싱글 제작진 같은 경우는 정말 임영웅님 이 단독쇼를 정말 피하고 싶은 거죠. 이제 그만큼 이번 임영웅님의 단독쇼가 정말 다른 방송들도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당장 이제 시청률이 빠져버리니까. 지금 돌싱글즈 같은 경우는 마지막 회 뭐 5%대 찍으면은 정말 베스트고, 나중에 3시즌도 더 이제 많은 분들의 화제성을 좀 받게 되는 거잖아요. 언론의 주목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오늘 만약에 방송을 해버리면은 시청률이 무조건 빠져나가거든요. 연령층이 좀 겹치기 때문에 시청률이 빠져나가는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결단을 한 거죠. 그냥 편집본 내보내고 다음 주에 마지막 선택 가자. 이런 결단을 좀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이 누리꾼들도 이제 임영웅 단독쇼 때문에 이렇게 방송이 미뤄지는 거 다 이렇게 암묵적으로 알고 있어요. 이제 그만큼 이제 임영웅의 파급 효과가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임영웅의 KBS 단독쇼 드디어 오늘 하죠. 예고된 시간은 9시 15분인데 신사와 아가씨가 끝나면 이제 광고 타임이 있기 때문에 시작은 뭐 한 9시 20분 정도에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채널 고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카톡으로도 광고가 많이 뜨고 있어요. 이렇게 배너로 공유하기 누르셔서 좀 주변 분들에게 좀 많이 알려주시면 많은 분들이 임영웅의 음악을 듣고 좀 더 풍성한 연말 연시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